안녕하십니까, 시대 이팀장입니다. 오늘을 가지고 온 제품은 내압 방폭 고압 송풍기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좀 달라요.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, 사이즈는 0.5마력, 뭐 1마력, 2마력, 3마력 다 있으니까는 그 용량에 맞게끔 주문 주시면은 그 제품 생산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니까는, 제가 설명해 드릴 거는 고압 송풍기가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 일반 타입과 고온용 타입이 있습니다. 내압방폭이 지금 보시면은 위험물 저장소나 이런 탄약고, 이런 기계 그 위험물질 취급하는 장소나 아니면 공기가 뭐 폭발 위험이 있다, 뭐 수소가스 이런 데에서는 무조건 기계가 방폭 인증이 된 내압 방폭 송풍기를 쓰셔야 됩니다. 보시면은 이게 일반 타입인데 이 고온용 제품과 뭐가 틀리냐면은 casing과 모타 사이에 그냥 일반적으로 붙여서 내압방폭 모타를 부착해 가지고 그 제품을 생산했다면, 요거는 모타, 내압방폭 모타와 casing 중간에 냉각 모타를 중간에 넣어 가지고 이렇게 모타를 냉각시킬 수 있게 냉각팬 집어넣는 게 고온용입니다. 이런 일반 고압 송풍기는 40도까지 열기를 견디지만 이런 고온용 같은 경우는 150도까지 그 제품이 견디기 때문에 나는 고온용으로 쓰고 싶다, 150도까지 쓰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 고온용 제품으로 쓰시면 되고, 아니다 나 그냥 일반적으로 40도 이하다 하시면은 일반적인 내압방폭 고압 송풍기를 쓰시면 됩니다. 이 두 가지 모델을 가지고 와봤는데 요즘 내압방폭에 대해서 그 문의 전화가 많이 와요. 이런 제품, 방폭 인증 제품을 사용하셔야지 요즘 소방안전 인증이 되기 때문에 요즘에는 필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잘 모르시겠으면은 제가 이제 지금 보시면은 방폭 등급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 한번 보실까요? 방폭 등급에 대해서. 방폭 등급에 대해서 알기 쉽게 이 팀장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글씨를 잘 못 썼는데 여기 간단하게 제가 방폭 등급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방폭 등급에서는 두 가지 등급만 생각하시면 돼요. 나머지 생각하지 마세요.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일반 내압 방폭이 있고 수소 방폭이 있습니다. 두 가지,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되는데, 방폭 등급은 처음에 영문으로 해서 EXD로 시작합니다. 여기서 시작하는 건 똑같고, 내압 방폭으로 시작됐을 때는 2B. 내압 방폭은 뭐냐? 등유나 탄약 이런 거 취급하시는 공간에서는 내압 방폭 등급에 있는 제품을 쓰셔야 되고, 여기서 바로 두 가지, 둘 중에 하나는 바로 수소방폭. 수소방폭은 수소가스 이런 데에서 쓰시는 방폭 등급인데, 수소가스를 취급하는 공장이나 이런 회사들은 무조건 수소방폭으로 되어 있는 환풍기, 시로코펜, 선풍기 무조건 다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수소방폭은 2C로 되어 있고 내압방폭은 2B다. 요거만 두 개만 생각하시면 돼요. 어려운 거 없습니다. 내압방폭 등급은 EXD로 시작해서 내압방폭은 2B, 수소방폭은 2C. 이 뒤에 들어오는 2, T4나 T5가 있는데 2B일 경우는 T4가 일반적으로 오고 2B, 2C는 일반적으로 T5가 옵니다. 이거는 온도인데 온도는 중요하지 않고 이렇게 2B하고 2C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크게 나눠서 뭐다? 내압방폭과 수소방폭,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제가 그 제품의 등급에 맞게끔 제품을 설정해 드리고 판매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방폭 등급에 대해서 아셨죠? 그 방폭 등급에 맞게끔 제품 생산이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보시면은 이 단자 박스가 위에 있는 게 방폭 모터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돼가지고 생긴 모양이 방폭 제품이고, 방폭 제품이 필요하시면 언제 언제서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그 답변해 드리고 주문해서 생산 그리고 설치까지 저희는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설치를 원하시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현장까지 가가지고 설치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방폭은 시대 이 팀장을 찾아주세요.
네이버에서 시대몰을 검색하시면 여러 종류의 방폭 제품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